우리가 프리랜서라던가 뭐 연예인이라던가 뭐 개인적으로 방송을 한다던가 사업을 한다던가 영업을 하는 사람들이 어, 내년에는 이렇게 차고 올라갈 수 있는 운이야.
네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그래프를 보면은 내가 시작점에서 한 백 퍼센트를 놓고 봤을 때 올해는 한 삼십 퍼센트 올라갔다.
어. 음. 음.
그러면 내년에는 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운때야.
음.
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네, 오늘 시간에는 이제, 이제 곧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다가오잖아요.
음. 그쵸.
네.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대박나는 띠를 선생님이 좀 호명해 주시는 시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음. 어, 대박 나는 띠.
네네네.
어, 일단은 갑진년 내년에는 일단 다섯 띠 말씀드릴게요.
음.
일단 제일 좋은 띠는 닭띠.
네.
어, 닭띠분들이 고생을 많이 했어.
닭띠분들. 음?
내가 삼재 지나가고 해운년으로 부딪히면서 뭐 좋은 분도 있었겠지만 안 좋은 분들도 많이 있었다.
네. 음.
힘들게 힘들게 넘어온 분들도 많이 있어.
아.
근데 이제 닭띠가 이제 날개를 다는 그런 시기야.
음.
내가 사, 오 년을 갔다가 밑으로 그냥 밑바닥에서 금전으로 힘들고 건강도 힘들고 자손으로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이죠.
음. 네네.
갑진년에는 어, 이렇게 날개를 달고 나는 형국이야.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업적인 게 일단 상승을 하겠지.
어. 네.
사업에는 뭐 장사, 영업 이런 거 다 같이 해당이 돼요.
아.
그리고 일단 닭띠분들이 보면은 좀 영특해.
음.
근데 내가 영특한 거에 비해서 이제 시국에서 많이 안 따라줬다.
음.
경제도 어렵고 또 해운년으로도 그렇고 삼재가 넘어가면서 그냥 고비고비 이렇게 왔어.
네. 아.
근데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음, 뭐 사업이 있다는 좋고, 사업이 있으면 뭐야, 금전운이 열, 열리겠지.
네. 그죠.
그리고 금전이 열리려고 그러면 어떻게, 또 귀인의 도움이 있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요게 삼박자가 맞고, 닭띠분들이 보면 직성도 세고 또 기가 세.
어. 네. 음.
그래서 이게 사람을 잘 봐. 이게 우리 같은 이렇게 무당이 아니더라도 이게 사람을 잘 이렇게 캐치를 하거든.
네네네네.
직성이 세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여적지는 사람을, 내가 운이 좋을 때는 그게 잘 맞는데 운이 안 좋을 적에는 그게 안 맞는 거야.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직성이 세도 사람을 만나도 계속 인간 풍파로 왔거든.
아. 네.
근데 내년에는 옳은 사람들, 옳은 인연 요런 것들이 들어오는 시기야.
네네.
그러니까는 닭띠분들이 내년에 사업을 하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진행을 해야 되겠죠.
아. 그죠.
왜? 돈이 따라오니까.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데 세상 없어도 돈보다 좋은 건 없어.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는 돈이 권력이고 돈이 힘이야.
그죠. 아.
돈 없으면 천대받고, 어?
네.
돈 없으면 무시당하고.
음.
내가 돈만 있으면 나랏밥 먹는 사람도 다 고개 숙이고 들어와.
어.
어? 그러니까는 닭띠분들 그동안 많이 힘들었는데, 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좀 으쌰으쌰해서, 어, 좀 돈도 벌고 또 내가 문서도 잡고 또 좋은 귀인도 그게 들어오는 운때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 네. 어. 네. 네. 다음으로는 어떤 띠가 있을까요?
말띠.
말띠 분들이요.
음.
말띠분들 좀 되게 활동성이 크죠.
음,
그리고 이제 여자는 이제 사주팔자가 무지하게 세다 그러지.
음,
내가 아까 닭띠 얘기했지만 닭띠도 사주가 세지만 말띠도 막상막하야.
네.
왜? 사주가 커. 활동력이 넓고.
음,
그래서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게 자재불이한 일을 잘 못해.
음,
그냥 큰 거 이렇게 잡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
네네.
그러니까 내가 큰 거를 노리다 보니까 뭔가 잦은 실패가 있었을 수 있어.
음,
근데 말띠분들이 어, 내년에는 일단은 뭐 귀인운은 열리는 시기고 또 이렇게 변화가 따라오는 시기야.
음, 변화요?
어, 변화라는 거는 내가 뭐 사업을 했던 거를 갖다가 뭐 업종을 바꿀 수도 있고, 또 내가 뭐 직장 이런 것들 갖다가 뭐 상승해서 올라가는 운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가 없다.
아, 음, 음,
이제 없어가지고 힘들었던 분들은 이제 배우자, 그 다음에 이제 부부궁 요런 거에서 좋게 작용을 해.
아,
그러니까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일단 인연적인 문제도 있고 이제 부부간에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
음, 음, 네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시기야. 그리고 말띠 분들이 보면은 어, 내가 좀 노력을 하면은 금전이 따라오는 사주들이 많아요.
아, 음, 음,
그리고 사주 자체에 이렇게 복이 있어.
어,
그러니까 내가 복이 있는 거를 갖다가 활용을 잘 못해가지고 내가 금전으로 힘들고 어렵게 가신 분들이 있어.
네,
근데 이천이십삼 년 갑진년에는 어, 어떤 그런 계기가 되고 또 내가 생각지도 않은 데서 일이 터져주고, 또 아까 얘기했잖아.
음, 음, 네,
직장도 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게 복합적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말띠 분들도 내년에는 뭐 몇 살 나이 상관없이 어, 이렇게 운이 열릴 수가 있고 또 이렇게 좋은 사람, 배필, 인연 만날 수가 있어.
네네, 음, 네,
근데 이제 말띠 분들 중에 사주가 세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음기에 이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네네, 음, 네네,
요즘 뭐 불법적인 거 많잖아.
음,
우리가 이제 직업으로 따지면 반은 우리가 이제 효율적으로 진행해서 아무 지장이 없는 거지만 반 정도는 음기에서 하는 게 너무 많아.
음,
근데 이제 그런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약간 관재수는 좀 조심해야 되겠지.
음, 아, 관재요.
어, 그러니까 그것만 피해 간다 그러면은 어, 뭐 금전이나 뭐 좋은 인연이나 이런 것들은 잘 풀어지고 있고, 또 이렇게 새로운 아이템이라던가 이런 거 개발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좋은 것들이 어, 터져 나올 수가 있고, 또 우리가 뭐 사인하는 일, 그게 이제 땅 문서가 됐든 집 문서가 됐든 건물이 됐든 간에 이게 사인을 하는 일이 있다.
음, 음, 네네, 어, 네, 음, 어,
그런 것들이 있고, 또 내가 아까 말들이 사주가 크다 그랬잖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큰 게 움직여 줄 수가 있어. 이게 자잘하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한 개 하나가 뭐 탁 터져준다던가, 아, 그런 기회가 올 수 있는 어, 띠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오, 어, 좋네요.
음.
다음으로는 또 어떤 띠가 있을까요, 선생님?
양띠.
양띠분들이요?
양띠는 올해 계묘년에 조금 이렇게 다른 해보다 좀 이렇게 안 좋았던 사람보다는 좀 좋았던 사람들이 더 많을 거예요.
아, 그래요?
어, 경제가 어렵고 경기가 어려워도 돈 버는 놈들은 돈 벌잖아.
그죠. <laughs> 그죠.
어려운 사람 어렵고. 근데 내가 이 시점에서 얘기하면 그런데 우리나라는 잘못된 게 뭐냐면 잘 사는 사람들한테는 대우가 좋아.
음, 음,
못 사는 사람한테는 대우가 안 좋아.
아, 네네.
우리가 은행권도 보면은 잘 사는 사람한테 오히려 이자를 더 받고 못 사는 사람한테는 이자를 덜 받아야 되는 게 정상이야.
그죠.
그래야 나라가 편안하잖아.
음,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거꾸로 됐어.
음,
그러니까 잘 사는 놈들은 계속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계속 못 사는 거야.
아,
근데 이제 양띠분들 얘기하다가 이제 좀 샜는데, 양띠분들이 어, 올해부터 이제 풀어지는 운이 들어오면서 어, 내년에는 일단은 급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어.
네. 음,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내가 지금 어떤 계획을 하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뻐그러져.
네네.
안 돼. 이거 생각해도 안 되고 저거 생각해도 안 되고 안 되던 것들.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그러잖아. 장사를 하고 영업을 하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내가 지금 힘들어서 어떤 변화를 주려고 그러는데 뭐 꼼짝도 안 하는 거야.
네네. 아,
금전도 막히고 또 우리가 문전도 막히고 어?
네네.
또 움직여주지도 않고 요런 것들이 이제 상황이 바뀌는 시기지.
음,
그러니까 변화 변동이 따라오면서 금전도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시기고, 근데 양띠분들이 보면은 좀 기가 좀 여린 게 있고 좀 마음이 여려.
음, 아,
그래서 뭘 해야 되는데 그냥 주춤주춤 하다가 시간 그냥 흘러버리고 돈이 눈앞에 있는데 그걸 못 잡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
음, 네네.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어, 내가 딱 내 손에 쥐어지는 게 있어.
음, 음,
못 잡던 것들이 내 손에 이렇게 쥐어지는 거야.
어,
그러면 그게 내가 삶의 질이 높아질 것이고 또 금전도 열릴 것이고 그런 이제 행운, 그런 것들이 따라올 수가 있어.
음, 음, 아, 어,
그러니까 양띠분들은 내가 이렇게 잡기보다는 남들이 이렇게 딱 쥐어줘야 되는 상황이 더 클 수가 있지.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결단력이 조금 부족하니까 어떤 사람이 그거를 물어다가 너 이거 해.
음,
그리고 그냥 떡을 딱 주는 그런 운때라고 보시면 되죠.
아,
근데 양띠분들 조금 좀 건강은 좀 조심을 하셔야 돼.
건강 쪽이요.
어. 왜냐하면 금전 들어오면서 뭐 내가 몸으로 이렇게 치우가는, 근데 뭐 전체적으로 나이에서 그런 게 아니라 좀 양띠분 중에서도 좀 이렇게 안 좋은 나이에 있는 분들은 어, 건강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그런 것들도 있어.
음, 네네네. 네. 아, 음, 음,
그리고 이게 귀인줄이 열려.
음,
귀인. 왜? 내 손에 떡을 쥐어주려면 귀인이 들어와야 되잖아.
그죠.
여적지는 내가 사람을 만나도 자꾸 이렇게 삐그덕거렸어.
어, 음,
인연을 만나도 삐그덕. 또 내가 부부간에도 삐그덕.
음,
어? 이랬단 말이야. 그리고 자손에서도 이랬어.
음, 아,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좋아질 수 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또 있을까요, 선생님?
어, 다음으로다가 토끼띠.
토끼띠 분들이요.
어, 토끼띠 분들이 말이 잘해.
음,
말이 잘하고 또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상대를 잘해.
음,
그래서 서비스 업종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프리랜서라던가 뭐 연예인이라던가 뭐 개인적으로 방송을 한다던가 사업을 한다던가 영업을 하는 사람들이 어, 내년에는 이렇게 차고 올라갈 수 있는 운이야.
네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그래프를 보면은 내가 시작점에서 한 백 퍼센트를 놓고 봤을 때 올해는 한 삼십 퍼센트 올라갔다.
어, 음, 음,
그러면 내년에는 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운때야.
음, 네네네네.
근데 사람이라는 거는 내가 운때가 있다고 하더라도 노력을 안 하면 안 돼요.
음,
근데 이제 토끼띠리 장단점이 뭐냐면 노력하는 사람은 노력을 하는데 또 포기가 빠른 사람들이 있어. 아, 요거 안 되면 또 딴 거로 갈아타고, 요거 안 되면 딴 거로 갈아타고, 이러면 내년도 아무리 좋아도 의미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거를 딱 계획을 했을 때 그거를 쭉 밀고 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가야 돼.
음, 네네.
그러니까 그게 지금 제일 핵심적인 거야. 그러니까는 그것만 잘 밀고 간다 그러면은 뭐 일단 금전이 늘어날 수 있고, 뭐 사업적인 거, 영업적인 거, 그리고 뭐 직업이 뭐 만 가지가 넘어가는데 옛날 조선시대는 뭐 농민, 어민, 뭐, 어?
어, 음, 네네네.
뭐 백정, 뭐 이런 거 직업이 한정돼 있었지만 지금은 나도 알지도 못하는 직업들이 너무나 많잖아.
네. 음,
그러니까는 내가 하는 일에서 내가 중도에 포기를 하지 않고 길게 쭉 밀고 나간다 그러면은 금전은 따라온다.
음, 어, 아, 좋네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음.
혹시 뭐 또 좋은 띠가 한 명만 더 있을까요? 한 분 정도만?
어, 일단은 우리 이제 삼재가 나가는 띠 중에서 우리 이제 원숭이 띠.
네네. 원숭이띠요?
어, 이제 보통 우리가 삼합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내년에 이제 삼재가 나가.
음,
근데 우리가 신자진을 놓고 봤을 때 그 중에서 이제 원숭이 띠들이 어, 내년에는 일단은 어, 금전적인 거라던가 그 다음 이제 사업적인 게 늘어날 수가 있어요.
네네. 음, 음,
원숭이띠 보면은 이제 외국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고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많고 사주에 이렇게 외로움을 안고 있어가지고 가정이 있어도 외로우신 분들이 많아.
어, 어,
그리고 이제 쉽게 얘기하면 남자로 얘기하면 열, 백 여자, 백 명의 여자가 있어도 외로운 사주야.
네네.
여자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사주에 외로움을 안고 있단 말이야.
음,
근데 또 이제 머리는 좀 비상해.
음,
그리고 재주가 많아. 우리가 이제 원숭이 보면 재주가 많잖아. 그리고 제, 저기 원숭이들이 보면 되게 부지런해.
네네네.
알게 모르게. 어.
어,
그리고 본인이 이제 머리가 잘 돌아가는 거를 갖다가 크게 활용을 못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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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작게 눈앞에 보이는 거 있잖아. 그거 깨알만 주웠단 말이야.
아,
깨알만 주스니까 큰 돈이 안 된 거지.
그렇겠네요.
어, 근데 이제 그게 내년부터는 이제 뭐 삼재도 나갈 뿐더러 운적으로도 이제, 이제 덩어리가 큰 거.
이제 모래알을 이제 치워버려야지. 그러니까는 큰 게 오는 시기고, 여적지는 이제 모래에다가 집을 쌓았다 그러면은 무너지잖아.
네네. 그죠.
내년에는 이제 여적지는 내가 힘들었던 부분이 이게 콘크리트로 이게 다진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음,
그럼 내가 다지, 아주 단단하게 이게 다진 우리가 콘크리트에다가 건물을 올리면 충분히 올라가잖아.
음, 네. 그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올라갈 수 있는 어, 운때라고 보시면 돼요.
와, 너무 좋네요.
어, 그러니까는 원숭이띠들이 어, 삼재 때 고생했어요. 그리고 원숭이띠들은 뭐 투기성 있는 건 안 돼.
음, 음, 아, 그런가요?
어, 그냥 내가 벌면 버는 대로 차근차근 계단 올라가듯이 쌓아놔야 돼요.
음, 음, 아,
그러니까 그런 띠가 원숭이띠야. 그리고 이제 외국 무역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좀 이렇게 활성화가 될 수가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의외로 저기 원숭이띠 분들이 이렇게 타방에 아니면 가족하고 이게 떨어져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뭐 일적인 거, 사업적인 게 어, 문이 열릴 수 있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음,
제가 오늘 이렇게 짧게 알아봤는데, 이제 띠만 보고 말씀하신 거니까 더 정확하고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이제 상담 통해서 만나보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선생님.
음. 그치. 왜냐면 우리가 문서운이 들어와도 그렇잖아. 문서운이 있는데 그게 돈이 되는 문서가 있고 손재를 뻗치는 문서, 문서가 있어.
네네네.
그러니까는 문서를 잡으려고 해도 터하고 맞는지 방위가 맞는지 나하고 맞는지 우리 가족하고 맞는지는 어떻게 대충 어, 보고 진행을 하셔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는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런 장단점이 좀 있어. 그러니까 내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음, 음.
그러면 어, 충분히 상담을 해서 좋은 문서를 잡고 가면 득이 되겠죠.
알겠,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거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